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복음 1장 48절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서 있을 때에 보았노라. <clears throat> 제목을 나다나엘이 말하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우리가 47절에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안다는 얘기를 했지요. 나다나엘이 주님께 질문한 내용입니다. 주님을 나다나엘을 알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뭐 했겠습니까? 기도했을 것 같다. 그렇게 저 생각은 그렇게 추적이 됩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겠느냐. 주님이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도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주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는 숨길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다 나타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은 나다나엘을 아셨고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있는 것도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다 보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의 형편을 아시고 우리 가정의 업을 아시고 우리 자녀들이 배움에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